음, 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라랑 오랜만에 돌아온 서비스팩 개봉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딱 펼쳐놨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디엠부터 뭐 프리미엄 팩, 그리고 여기 지엑스도 섞여있고 뭐 expansion pack, chronicle pack, 뭐 여러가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자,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최신 팩부터 까겠습니다. 팬텀 나이트메어, 여긴 이제 유벨의 강화 카드가 나오죠. 고블린 라이더, 폭음 클러터, 순성의 용연성, 사우라비스. 와, 텍스트 진짜 겁나기네. 타임 리와인더, 아로마 힐링, 고블린 라이더, 냉혈 미안다. 뭐 한 팩에서 뭘 바라겠습니까? 다크윙 블래스트. 표지에 있는 카드는 그 파이브디지의 블랙페더 드래곤의 어, 새로운 카드죠. 지중계 액제, 나추의 봄바람, 소울시저, 크샤트리라 프리페어. 어, 크샤트리라? 어, 여기서 나오나 보네. 낙인의 야수, 두 번째 다크윙 블래스트. 데스튠 뭐라고 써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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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티 십구. 어, 진짜 이런 테마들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뭐 달려라 부메랑인가? 그 있잖아요. 그 미니카 들고 경주하는 그 애니메이션. 요즘에 별의별 게 몬스터로 나온단 말이야. 트라이 브리게이드 데드라인, 점술공주 비블리 오무사, 블랙페더 트윈 섀도우, 블랙페더 물의 바타. 그 다음은 이그니션 어설트, 상시 상쇄, 어, 피켈과 쿠란이죠. 오랜만에 보네요. 이빌세라 루테아, 히아리 이그니스터, 차지 메달리온, 오, 라이트 드래곤 이그니스터. 오, 뭐야 이거 메인 카드가 나왔네요. 게다가 얼티로 나왔어. 오, 단 두 팩 만에 얼티가 한 장 나왔네요. 이야, 성능은 모르겠습니다. 드용 앳 이그니스터, 아이러브 융합, 데블즈 포트레이트, 크로시프, 오, 전왕의 덕 유현, 삼국지를 테마로 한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블레이징 보텍스, 암드 드래곤 썬더가 나오는 테마죠. 암드 드래곤 썬더 레벨 쓰리 나왔네요. 여러분들에게 자주 소개했던 암드 드래곤 레벨 쓰리의 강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효과도 엄청 쓸만하게 바뀌었죠. 시큐리티 포스 쇼다운, 개광의 블루 레슨스, 시큐리티 포스 스페시멘, 메탈포제 버니셔, 스프리건즈 로키, 데몬의 지팡이, 요정공사 잉그날, 시역의 마괴행신, 오, 마괴행신 오랜만에 듣네. 암드래곤 썬더 레벨 오, 방금 나왔던 레벨 쓰리의 진화 형태죠. 역시나 썬더를 달고 나와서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번개 모양이 있습니다. 주먹이랑 가슴팍, 그 다음 눈가리에 있고, 얘도 어, 가슴팍이랑 배때기, 무릎에, 그리고 얼굴에도 뭐 썬더 문양이 있죠. 다음은 라이즈 오브 더 듀얼리스트, 불꽃성계단 모디, 메르피 타임, 엣지 임프 사이드, 메르피의 숨바꼭질. 오, 메르피 지속마법 카드. 이 메르피 테마들이 귀염귀염 해가지고 일러스트가 뭔가 볼 때마다 힐링이 됩니다. 그리고 파스텔 톤이라서 딱 여자분들이 좋아할 그런 테마죠. 오, 포격의 중장갑 거북. 디엠 일 기의 중장갑 거북의 리메이크 몬스터입니다. 반가운 카드죠. 공수도 똑같아요. 두 번째 팩, 불꽃성계단 모디, 메르피 타임, 엣지 임프 사이드. 어? 데자뷰인가? 메르피의 숨바꼭질. 어? 데자뷰. 선의 베스퍼 네이트, 앙꿀벌. 다음은 전술의 발전. 이건 제가 앞으로 뜯을 부스터 박스죠. 표지의 몬스터는 궁극복신 레인보우 드래곤입니다. 여기서부터 홀로가 나오죠. 코쿤 파리, 코쿤 판텔, 코쿤 베일, 프린트록, 방해꾼 나이트. 아하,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방해꾼 세 체가 융합하면 방해꾼 킹이 되고, 이제 두 체가 융합하면 방해꾼 나이트가 됩니다. 효과도 비슷하죠. 상대 몬스터 카드존을 두 장까지 사용할 수 없게 하는 카드. 그래서 나이트랑 킹이 나오면은 상대는 몬스터를 소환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방해꾼다운 효과죠. 두 번째 전술의 발전, 넥스트, 코쿤 판텔, 스네이크 휘슬, 그라비티 볼, 에일리언 솔저. 예. 다음은 Expansion 팩 볼륨 사. 이건 저번에 제가 용납동 가서 구해온 팩이죠. 원팔코, 제넥스 둘다크, 호루스 금융 레벨 사, 오, 제넥스 파워 플래너, 싱전후 오랜만에 보는 액마기 카드, 마장기관차 데코이치, 중무장부사 벤케이, 날개 크리크리. 그 다음은 크로니클 팩 세컨드 웨이브, 다크 다이브 범버, 여섯무의 문, 하, 여섯무사의 마법 카드죠. 블랙페더 질풍의 게일. 와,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 어, 블랙페더의 튜너 몬스터죠. 어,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나왔네요. 와, 이 유명한 카드가 나오다니. 효과가 아주 강력하죠. 크로니클 팩 두 번째, 여섯무의 문, 오, 이펙트 빌라. 와, 이것도 나오는구나. 상대 main phase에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를 보내고 상대 필드에 효과 몬스터 한 장 대상을 발동할 수 있다. 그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한다. 뭐 요즘에도 쓰려면 쓸 수 있겠죠. 근데 뭐 이것보다 뭐 우라라를 쓰는 게 어. 테크지나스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리을이 엄청 많네. 오, 엔터메듀얼 슈퍼 레어 나왔네요. 세컨드 웨이브 세 번째 팩, 포뮬러 싱크론, 오, 인페리니티 건, 심해 디바, 클리포트 툴. 다음은 프리미엄 팩 볼륨 사, 와, 오랜만에 보는 미아찾기 캠페인, 신기한 우르, 사이버 다이노소어, 젠타 레티큘런트, 어, 원시태양 헬리오스, 메탈 슈터. 역시 프리미엄 팩이 뜨는 맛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울트라 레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붉은 도깨비, 와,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 용의 기사, 어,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어, 표지에 있는 이 카드죠. 예. 소환하기가 엄청 쉽습니다. 이건 뭐 효과가 쓸만합니다. 오, 툰 블랙메이션 걸. 오, 이게 나오는구나. 역시 불매걸은 어, 귀여워. 어. 블리자드 드래곤. 와, 이것도 진짜 예전에 유희왕 게임할 때 많이 썼던 카드인데 나름 타점도 높고 표시 형식을 이제 봉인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나름 제가 잘 썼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 팩 볼륨 사, 트레고 에디아, 퍼핏 킹, 지구인 가이아 플레이트, 소유자의 각인, 데스 모스키토. 저희가 이제 보게 될 몬스터죠. 젠장. 다음은 프리미엄 팩 볼륨 칠, 프리미엄 팩 볼륨 육. 표지의 카드는 간네오스입니다. 마천사 로즈 소서러, 엘레멘탈 히어로 네오스 나이트, 사이버 엘타닌. 저번에 구독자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그 사이버 드래곤 대가리가 이거군요. 오호, 여기 보시면 이 카드였습니다. 아, 이거였구나. 어, 마스크 체인지 나왔네요. 히어로 덱을 나름 체육권으로 올려주는 카드가 아닌가. 성견야수 가리스. 두 번째 프리미엄 팩 육, 백업 워리어, 마스크 체인지, 사이버 엘타닌, 어, 엘레멘탈 히어로 간네오스. 이 표지의 카드입니다. 정크 블레이더. 그 다음엔 프리미엄 팩 볼륨 오, 표지의 카드는 엘리멘탈 히어로 샤이닝, 타락천사 디자이어, 오, 코스모킨. 와, 이거 진짜 오래된 카드죠. 얼음여왕, 클리어 월드, 사이버 라바, 화차. 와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창세룡, 다크니스 네오스피어. 와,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카드네. 엘리멘탈 히어로 가이아, 아머드비. 다음은 근본 운명의 시작, 크, 은줄팩. 제조연월이 이천육 년 유월로 되어 있는데 오래된 팩인 것 같습니다. 탄압된 해피걸, 마인드 핵, 아, 기계 복제술, 잠입하는 데블멘터, 해피레디 투, 분노 모케모케, 아스트랄 베리어, 오! 화염지향 데스탈로스. 하하, 저번에 뽑았는데 여기서도 또 나와줬네요. 해피레디 원, 마이티 가드, 천공의 성역. 표지카드는 대천사 제라토입니다.
샌드 갬블러, 모케모케, 전설의 유술가, 도둑고블린, 마력 절약술, 마법의 지배자, 핸드데스 삼신기가 들어있는 어마무시한 부스터팩이죠. 뭐 나오겠냐? 펭귄 기사, 마력의 족쇄, 액체괴물, 성불, 슬롯머신 에이엠 세븐, 이비, 빛의 뿔, 채찍꼬리의 가고일, 햄버거 요리법, 활을 쏘는 인어, 근본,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재판입니다. 마인테라, 안개왕, 숲, 저주받은 하인, 물의 조종자, 엑조디아 아직 그 팔 못 뜯었는데 나와 제발 엑조디아여 제발. 마가렛 일 호, 분노의 해왕, 자수정, 열세 번째 매장자. 자 과연 짠! 그래도 얼티 하나 나왔고 울트라 레어도 한 장 나왔네요. 뭐 슈퍼 레어도 한 장 나왔고, 이게 서비스팩은 다양하게 뜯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쓰레기도 다양하게 나옵니다. 재활용하는 아저씨는 저 나의 비닐 봉다리 쓰레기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워낙 비닐 쓰레기 유희왕 카드 껍데기가 많다 보니까. 서비스팩은 쿨타임 돌 때마다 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